대통령 입에서 환단고기? 이건 역사 논쟁이 아니라 위험 신호다. 이 뉴스 솔직히 좀 소름 돋았습니다. 대통령이 공개석상에서 환단고기 논쟁을 꺼냈어요. 환단고기요? 이미 역사학계에선 위서로 정리 끝난 사안입니다. 토론 주제도 아니고 균형 잡힌 이견도 아니에요. 근데 그걸 시각 차이 아니냐, 문헌 아니냐 이렇게 던진 순간 이건 학문이 아니라 역사 인식의 정치화입니다. 전문가 말이 딱 맞아요. 검증된 연구랑 유사 역사학을 같은 링에 올리는 순간 국민은 헷갈리고 음모론은 커집니다. 더 위험한 건 외교입니다. 우리가 유라시아를 지배했다, 이런 얘기요? 주변국이 들으면 웃는 게 아니라 외교 리스크부터 계산합니다. 물론 맥락은 이해해요. 기관장 질책, 정권 인사 문제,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요, 대통령의 입은 토론장이 아닙니다. 한마디가 교과서가 되고 국가 메시지가 됩니다. 정권이 누구든 역사는 도구가 되는 순간 폭탄이 됩니다. 여긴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 가짜 역사 퍼지면 진짜 피해는 미래 세대가 봅니다.